Enter without a mask. 이거 please come right in. 여긴가? 오, 오케이, 자동문. Hello.
Yeah, one of the counter.
어, 오케이. 오, 어떻게 하는 거야? Sorry. Yeah, it's first time, so. Sorry?
How are you today?
Okay, great. How are you?
Oh, I'm fine.
Yeah, can I just put everything here? 어, 이렇게 생겼네. 오.
We don't take the labels off.
Oh.
If there's no label, we don't know what it is.
Oh, okay.
Because this could easily have been olive oil.
Oh, I see. So I don't have to take the. Thank you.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thank you.
355 was your total?
Yeah. 355. Okay.
There you go.
Great, thank you.
You're welcome.
Have a great day. Bye. 이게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보자. 1리터 기준으로 하네요. 글라스 와인병 하나 이제 10센트. 나머지는 0 to 1리터 컨테이너 32개. 그 다음에 over 1리터 컨테이너. 이거, 이 glass보다 이거 플라스틱을 더 쳐주나 봐. 하나밖에 없었는데 25센트네. 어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33개, 3불 55를 받았습니다. 자, 오늘 150불로 한인마트에서, 캘거리 한인마트에서 장보기 영상 들어갈 건데요. 제가 원래 그 물건 가격이 어느 가게가 싸고 뭐 이런 거를 잘 모르는 스타일이라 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렴하게 뭐 장보기, 경제적으로 뭐 하기 이런 거는 참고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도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수입도 없고 하니까 이제 <laughs> 나름 아끼려고 노력을 하고, 일단 제가 144불치 장을 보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여보 심심하니까 주말에 이거 <laughs> 뉴질랜드 오클랜드에 있는 한인마트 얼마인지 좀 알아서 댓글 좀 달아줘. 그동안 좀 심심했지? 자, 그러면 오늘 150불로 캘거리 캐나다 한인마트에서 장보기 들어가겠습니다. 한국에 살 때, 임시 숙소에 살 때 A마트만 갔는데 H마트가 훨씬 더 뭐가 많다고 해가지고 약간 뉴질랜드보다 한국마트가 좀 비싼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제 가격 비교를 하진 않았는데 꼼꼼한 <laughs> 남편이 같은 제품이 뉴질랜드 얼마나 하는지 저한테 피드백을 줄 거예요. 여기는 city라 앞에 주차가 없는데 9시부터 3시 사이에는 이 parking 가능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깔았던 도서관 갈 때 깔았던 그 앱을 통해서 짜라란. 회덮밥, 회덮밥. 자, 우리는 주야, 잭슨이다. 전화 받아봐. 우야, 빨리. 우리 잭슨. 짠.
섹시 맞지?